시작됐습니다.
네. 시작됐나요?
네. 인간들이요.
오프라인이야.
네, 이제 들어옵니다.
된다, 된다, 된다.
이제 들어갑니다. 네.
인간들 들어와라. 인간들 들어와라. 어서 오십시오, 우리 친구들.
와.
어서 오시게들. 어서 들어오시게나.
근데
네.
들어왔다, 역시.
<laughs> 김이카, 안주원, 피터, 현지 반갑습니다.
와. 네, 민떡이 반갑고요. 네, 김이카 친구 반갑습니다. 네, 주원이 너무나 반갑고요.
후라이 반갑습니다. HDF 혜빈씨 반갑고, 하람이 반갑고, 똥쟁이 반갑고, 신명서 반갑습니다.
뒤에 살짝 음악 음악. <gasps> 똥쟁이는 꼭 와야 되는 친구 중에 하나네요.
박근혜 죽이고 싶은 사람 구독 반갑고요. 선우 예빈, 소현, 박석현, 홀리아빠, 윤기맨, 국물이, 브이로그 헨구리, 슈퍼스타 박상현.
좋아, 좋아.
네. 전성원 반갑습니다.
좋아, 좋아.
블락 꼬꾸 반갑습니다.
더 켜, 더 켜.
무강이 반갑습니다.
강희야 반가워.
김윤성, 신명서, 이지연, 정재현, 세준이, 정은이, 유태현, 정재현, 세훈 매우깡.
윤성이 반갑고요.
이야, 이거 어렵다. 박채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나영 반갑습니다. 박란형 반갑습니다. 김기현 반갑습니다.
아, 오늘 기현이 얘기 많이 듣네요.
박어진 반갑습니다.
라이쌤이랑 같은 학원 다니고 있대요.
아, 그렇군요.
아, 라이쌤은 지금 이제 대학을 들어가기 때문에 기현이만 현생이죠.
네. 네.
네, 기현이만 계속 거기 다니는 거고 라이쌤은 이제 그 재수학원 안 다닙니다.
네. 아,
<laughs> 얼마나 좋을까? 네.
그렇죠. 정태규 반갑습니다.
태규 반갑습니다. 우리 태규.
조은지 반갑고요. 최현우 반갑습니다.
네, 네.
BH 반갑습니다. 치킨 먹고 싶네요.
네. 65명이나 친구들이 들어왔어요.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친구들 공부하는 요즘에 좀 어떠세요? 코로나 사태도 있고 하는데 여러분들 마음이 좀 어떤지 그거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아, 네, 기현이 학원 휴원하고 있대요.
야,
<laughs> 귀엽다.
난리가
기현이도 잘하는 게 많은 친구고 이제 학원 휴원하고 이제 수능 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다음 세대 선생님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와.
맞습니다.
기현이 뭐든지 다 잘하는 친구고요.
네.
네.
짜증나고 답답하고 나태해져서 힘들고 고3인데 불안하고 밖에도 못 나가고 옆단지는 코로나고 아무 생각 없이 평소와 같이 공부하고요.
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평소와 같이 공부하고 있는 윤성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보통 친구는 아닙니다.
대단한데요, 진짜. 공무원급 마인드입니다, 지금.
네.
<laughs> 빨간색 볼터치 반갑습니다.
공무원.
네. 라이브로 수업하고 있고, 오, 라이브로? 어떻게 라이브로 수업을 해?
아니,
학교 선생님이 혹시 라이브로 해주시는 거야?
지금 우리한테 하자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진짜?
<laughs> 네, 네, 네.
아, 진짜 그렇게 해야지. 네.
저도 옆단지 코로나. 김포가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 이제 구로가 터지면서 김포가 조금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렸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방구 친구, 저희 언니가 고3인데 진짜 너무 안타까워요.
아.
근데 같은 고3인 한규는 크게 어려움을 못 느껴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한규는.
<laughs> 그리고 막 돌아다니잖아요.
네, 계속 돌아다니고 있고 한규는 네, 내년에 자기 20살이라고 계속 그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아.
네, 우리 민떡이 너무나 귀엽습니다. 네. 코로나가 끝나기는 할까요? 너무 불안해요. 저희도 인강 올려주시는데도 많이 풀어져요. 근데 풀어질 수밖에 없죠.
음.
네.
네.
와, 지용이 응가스쿨이다. 고맙습니다. 아까 애들이 감사노트에 애들이 막 이렇게 말을 하면서 나 이게 감사해 하면서 쓰는 거야.
네.
뭐가 감사하다.
아, 네네.
근데 지용쌤이랑 통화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까 통화를 또 했군요.
네.
네.
참 저도 감사했어요. 그런 것을 아이들이 쓰는 거에 대해서.
음. 네. 너무 좋습니다.
와, 보람쌤, 지혜쌤, 강지용쌤. <laughs> 강지용쌤 아니라 누리 오빠. 누리 오빠. 왜 이래 지금 없어진 것 같아, 약간.
인지도가 많이 낮아졌네요.
왜 그래, 진짜.
이번 통합사회 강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뚝 서보겠습니다.
<laughs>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하나만 얘기해주면 이제 통합사의 형강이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오픈될 수도 있고 오픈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것은 응가스쿨에 따라서 달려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laughs> 맞습니다. 네.
민떡이가 그걸 되게 잘해. 껌쌤 와달라고 하네. <laughs> 무슨 램프의 진이야.
네.
껌쌤이. 껌쌤 나와라 하면 껌쌤.
여기서는 민떡이로 활동하고 그 안쌤 거기 껌쌤에서는 또 훈이로 활동을 하고 계속 그런 식으로 하나 봐요. 네. 여러 가지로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도혜야 안녕. 와, 진짜. 근데 응가스쿨이 뭐예요?
반갑습니다.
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해 주는데, 잠깐만 소리 좀 줄여봐야지. 뭐지?
<laughs> 네.
아니면 이제 너무 따라 부르고 싶어. 좋긴 좋은데. 네, 이제 응가스쿨은 어떤 것이냐면 여러분들 빡공시대 응가스쿨인데요. 내일 모레 이제 목요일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금요일 날 끝나는 학교예요. 그래서 내일 모레 목요일 날 입학식을 할 겁니다. 그런 다음에 다음 주 <laughs> 금요일에 졸업식을 할 겁니다. 네, 그런 학교예요. 이게 왜 학교냐면은 왜 했냐면 코로나 사태가 있게 되면서 이제 많은 친구들이 붕 뜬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네.
<laughs> 지금 아니나 다를까 저 고3인데도 붕 뜹니다.
네. 네.
막 이런 것처럼 진짜 코로나 사태가 많은 것들을 다 멈추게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붕 떠서 될 일이 아니라 이제 나중에 언젠가는 갚아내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항간에 떠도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여름방학이 4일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얼마나 힘들까.
<laughs> 추석보다 못하네요.
근데 사실 그래서 추석보다 못하죠. 근데 사실 그런 걸 떠나서 사실 이제 뭐가 있었냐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대구에 있는 시민들이 진짜 고생 많이 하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또 거기에 있는 의료진들도 진짜 고생 많이 하시고 공무원들도 진짜 고생 많이 하시고 또 나라의 정치가들도 고생 많이 하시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 이제 고민하다가 많은 학생들이 학교도 가지 못하고 또 학원도 가지 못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빡공시대에서 아이들을 입학시켜서 그동안 온라인상에 그 하나님 나라 학교를 만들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공부해보면 어떨까 해서 목요일날 입학식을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응가스쿨에서 선생님은요, 역사 선생님이 아니라 무용 선생님이고요.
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GSM은 스스로 얘기해주세요. 자기 무슨 선생님인지.
미용실.
네.
<laughs> 아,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자신감을 가져요. 어차피 산다라박 머리도 할 텐데. <laughs>
<laughs>
머리 색깔이 계속 바뀔 거예요, 여러분들.
네, 현승님 반갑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네, 우리 누리 오빠는 무슨 선생님인지 알려주세요.
네. 저는 이번에 보건 선생님을 맡았습니다.
보건 선생님이에요.
아,
네, 네.
보건 선생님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사를 하시고 반드시 이를 닦을 수 있게 제가 이를 닦는 모습을 매일매일 공개할 예정입니다.
응. 응. <laughs>
<laughs> 그리고 4시에는 손을 씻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어떤 그것으로 씻을 때 손이 잘 씻으시나 해서 여기다 이제 하트를 하나 그릴 겁니다.
응. 어. 어. 응. 어, 어, 오!
사인펜으로. 그래서 어떤 날은 그냥 폼 클렌징으로 씻고, 어떤 날은 핫소스, 어떤 날은 식초, 뭐 이런, 어떤 날은 밀가루 이런 걸 통해서 어느 것이 세정력이 좋은지를 여러분들 안방극장에 전달을 할 거예요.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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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이다. 그럼 4시에 실시간으로 찍어서 보여주는 거야?
4시에 바로 거 앞에서 대야에다 씻어야죠.
어디 그럼 대야에다 물 떠가서 이제 거기서 씻는 거야?
해가지고 다 씻어야죠. 네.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찍어도 되고요.
찍어도 되고?
네, 다 할 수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네.
와, 진짜 우리 친구들 너무나 좋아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는 근데 있잖아.
네.
과일튜브 저 친구가 엘림인 거 알고 있었어.
네.
나는 엘림인 거 알고 있었어요.
네.
왜냐면 엘림이 저 모양이 있어요. <laughs> 저 푸사 모양이.
<laughs> 네. 네.
와, 여허 보건쌤이 위험한 분이세요.
네.
선생님 한국사 문제집 추천해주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한국사 문제집은 일단은 여러분들 학교에서 그 선택하는 교과서에 그 문제집을 사서 쓰면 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만든 문제에서 신천지에 빠진 친구를 어떻게 구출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냈어요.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 학교가 진행되는 동안에 중간중간에 점심시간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공부한 것들을 그날그날 다 이제 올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목표치가 있어요. 모든 학생들의 그 목표치가 있었을 때 그 목표치만큼을 달성하면 모든 학생들이 다 달성하면, 근데 모든 학생 개개인이 아니라 한 명 한 명 걸 합쳐가지고 다 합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날 출첵이 30개 이상이어야 된다. 그럼 30개 이상이면 그때마다 우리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의 그런 모든 모습들을 다 털어내가지고 뭔가 여러분들한테 재미난 영상을 찍어줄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이날 여러분들이 그 인증표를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그날 미션은 출첵이 30개였어. 근데 30명이 출첵을 했단 말이야. 만약 그랬다. 그러면 람보쌤과 도라에몽 형아가
내 귀에 캔디 같은 거를.
4개의 캔디 같은 거. 그런 것들을 할 수도 있고 또는 누리 오빠 같은 경우에는 뭘 하기로 했죠?
저는 보건선생님이라 가지고 요즘 마스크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집에서 제가 마스크를 만들어 가지고 인덕원역에서 나눠줄 거예요.
네. 네. 네.
<laughs> 네.
좋아요. 그러거나 또 아니면 뭐냐면 이제 지용쌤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 살고 있기 때문에 네, 부산 앞바다에 입수하는 그런 영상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찍어가지고 네, 우리 친구들한테 <laughs> 선물해 드릴 겁니다.
네. 네. 입수. 네. 네. <laughs> 그리고 고구려 무예를 하시는 분도 있고요.
맞아.
네.
이거를 그냥 좀 읽어줘야 되겠어요.
네.
이걸 읽어줘.
아, 이게 너무
네.
이거를 우리 애들한테 아예 지금 공개를 해요.
웃기다.
네.
네.
지금 공개를 네, 여기 있어요.
제가 해드릴게요. 네.
아, 여기 있어요.
아, 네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시장님께서
네.
저 염색하기 하나밖에
네.
보여주세요.
없네요.
네. 옆으로 해가지고. 네.
네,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또 안 나오는구나.
아니요.
아니, 이 화면. 네, 됐죠?
네.
네네네. 자, GSM 같은 경우는 염색을 할 겁니다. 지금 머리 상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랄까.
그 여러분, 자, 그러면은
<laughs>
심하다.
본인이 원하는 색깔 할 거 아니면 애들이 원하는 색깔?
아, 근데 제가 어울리는 색깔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어울리는 색깔을 추천해주면 할 거예요.
네.
뭐 불닭 소스색 이런 거.
불닭소스.
네, 불닭 소스색.
저 빨간, 저 모르겠어요. 그거는 어울리는. <laughs> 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왜요? 부모님한테 혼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둘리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고인돌 고기를 <laughs> 만들어 보겠다고. 그래서 뼈를 어떤 식당에서 다 먹은 뼈를 가져와서 씻어가지고 거기다 고기를 붙여가지고 이제 만든다고 이제 그렇게 했고요.
응. 응. 응.
그 다음에 수빈쌤 이거 얌얌송 이거 아시나요?
냠냠냠냠냠냠냠 이거야?
<laughs> 그건 아니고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응.
이거 진짜 이거 공개되면 난리 날 거예요.
어떡해.
왜냐면은 이게 진짜 귀엽거든요.
네.
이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요즘에 또 이게 유행하는 최고의 그,
얌.
애들 막
네.
우와!
뭔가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
재밌겠다.
네, 요거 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최고의 장인 이 최유정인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최유정 장난 아니잖아. 최유정 원래 애교 많잖아.
네, 얌얌송. 네, 제가 크게, 크게 틀어요.
아, 제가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
아, 이게 음원이 있습니다.
음악 주세요.
이걸 하는 거예요. 수빈 쌤이 이걸 해줄 겁니다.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 냥냥.
<laughs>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 아, 고마워. 고동고동한 내 뱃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제부터 네 거야.
네, 요겁니다. 요거. 요거를 수빈쌤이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지역색을 좀 살려가지고 병국쌤 같은 경우에는 충주에 고구려비가 있어요.
예. <laughs> 예.
거기에서 이제 털을 붙이고 장수왕 연기를 찍어 올려줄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준혁쌤 같은 경우에 지금 어머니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카페에서 나만의 음료를 제작해서 또 드리는 것도 있고, 유지인 간사 지하철역 앞
어.
진짜.
무반주 버스킹 있어요. <laughs> 무반주 버스킹 있고,
아, 진짜 웃기겠다.
와.
그 다음에 연희쌤 같은 경우에는 겨드랑이로 캘리그라피를 해서 선물을 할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거를 캘리펜을 겨드랑이에 끼고 이런 거를 하려고 <laughs> 그거를 실시간 찍어가지고 내가 올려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세림쌤 같은 경우는 혼밥러를 위해서 같이 밥 먹는 영상도 해줄 수가 있고, 준영쌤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는 지혜쌤이 제보를 해줬어요.
응. 어.
우리가 그때 배려데이에 나갔을 때 준영쌤이 부침개를 했는데 준영쌤이 웃기다는 거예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왜 웃겨?
어, 웃겨. 되게 웃겨.
그랬더니 혼자 부침개를 부치면서 계속 <laughs> 막 이랬대요.
어.
<laughs> 막 이랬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를 좀 이제 요청을 이제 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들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게 딱 이제 우리가 7개 필요하거든요.
네, 네, 7개, 네,
7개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전체 몇 개야? 지금 5명씩 15개잖아.
네, 네네네네.
그러면 안 돼. 여기서 반을 쳐야 돼.
반을 쳐내야 되는군요.
반 이상을 쳐야 된단 말이야.
아, 네.
반 이상을 쳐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몇 가지는 쳐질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고구려 전통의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거 겨드랑이 <laughs> 여러분 이거 애들이 좀 원할 것 같고요.
그냥 애들이 원하는 거 꼭 해야 돼. 겨드랑이 캘리그라피는 꼭 봤으면 좋겠어요. 이거 영상 이거 <laughs> 겨드랑이.
<laughs> 사실은 이거는 조금 연희쌤이 좀 수치스럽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건 사실은 나시 같은 걸 입고 해야 되거든요.
응, 응, 응. <laughs>
원래는 따지면은 원래는 나시 입고, 아, 그렇잖아요.
응.
나시를 입고 해야죠. 원래는 그런데 이건 협의가 좀 필요하고.
그럼 내일 전화 좀 한번 해보세요. 할 수 있겠느냐고.
알겠습니다.
네.
요거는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구려 전통.
고구려 아니 라위는 뭐 친구들을 같이 해가지고 해볼 의향이 있어 보이는데 라위는.
아, 네. 그래서 아, 이거를요.
예.
그러면 어떤 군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laughs>
아, 좋겠네. 이거 좋네요. 얌얌송도 좀 보고 싶고요. 네.
그러면 얌얌송 되게 괜찮다. 얌얌송 이거 너무 괜찮다.
<laughs> 제가 사실은 그 애교 그때 영상 준비하기 위해서 애교를 할 수 있는 영상을 되게 많이 모아놨어요.
응, 응, 응. 어, 어, 미치겠다.
그 중에 이게 최고봉이에요. 이게. 예, 요거 하고.
와, 제가 볼 때는 애들이
와, 쌤.
네.
수빈쌤, 지용쌤, 병국쌤, <laughs> 참.
네. 네. <laughs> 이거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으아! 이러면서 <laughs> 여기까지 내려왔다. 으아! 근데 거기 앞에서 <laughs> 충주 고구려비 앞에서 <laughs> 라위쌤이 전화 그러면서 <laughs> 이걸 하는 거죠.
<laughs>
고구려 전통무예.
와, 진짜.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도승지가 된 박연이가 거기서 겨드랑이로 이거를 기록을 하고, 야, 이거 한 번에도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사실은.
제가 보니까 이거를 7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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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빈이, 지용이, GSM.
네, 네, GSM 무조건. 네,
네, GSM
아,
네, 네, 요거, 네, 라위, 네, 아, 준영이, 아, 좋습니다.
무조건이고, 그 다음에 병국이, 그리고 연희, 그리고 라휘, 준영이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너무 웃기겠다, 이거.
재밌겠네요 이거.
아, 아니 근데 성실쌤 거도 재밌을 것 같은데 최신 힙합 음악.
요거 그냥 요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성실쌤한테,
아, 그리고 중간에 한 개 더 빠지는 거 있어요.
어떤 거요?
뭐가 빠지냐면
네. 또 두 분이 뭐 하시잖아요.
그것도 있고.
네.
아, 이거, 와, 이거 좀 저거 있다. 이거 경쟁 장난 아닌데 서로 하려고 하겠는데 인증?
이거 조회수 1등 뭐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와, 조회수 1등 뭐 주는 걸로 하자. 조회수 1등 뭐 주는 걸로 하자.
<laughs> 그렇죠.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자, 좋아, 좋아, 좋아. 조회수 1등은 5만 원짜리 상품권 주는 걸로 할게요.
5만 원?
네, 5만 원짜리 상품권.
와, 이거 진짜.
아, 이거 지금 서로 하려고, 인증 서로 하려고 하네, 진짜.
근데 저 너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이거 단독방 만들어주시고, 이거 인증해서 조회수 제일 많이 나오시는 분, 이거 <laughs> 5만 원 하는 걸로 해서, 야, 이거 대박이다, 진짜.
네. 네. <laughs> 네. 5만 원 쏜다. 완전 남는 장사죠. 애교 한번 찍고 5만 원이라니.
맞아. 근데 이거는 애교도야.
<laughs> 먹을 때가 대신 영원히 안 내려요.
야, 야. 야, 아, 짱이다.
<laughs> 네, 영원히 안 내려요, 진짜.
와, 그 중간에
네.
진짜.
서비스로 통합사의 형강 1강 오픈해드립니다.
네. 예. 좋네요.
우와.
네.
오픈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통합사회를 아예 다 형강 버전 다 열어드릴 거예요. 이제 형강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아주 여러분들 재밌게 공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거 1등 하려면 GSM 염색 웬만한 걸로 안 되겠는데?
아, 진짜 야, 제대로 해 진짜.
아, 아니, 저 빼주세요.
이 정도면은
저
네.
염색에다가 호일 파마까지 해야 돼.
빼주세요.
호일파마.
<laughs> 아니면 레게를 하든지. <laughs> 레게.
<laughs> 표정 봐.
레게하고 근데 집에 들어가면 아버지가 좀 깜짝 놀라시겠다.
저희 엄마한테 쫓겨나요, 집에서.
<laughs> 그리고 쇼미더머니 참가까지 하는 거야.
<laughs>
그거 줄 서 있는 거야.
와.
<laughs> 아, 네.
네, 통합사에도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성주쌤 랩하시잖아요.
와, 안녕 민떡이, 혜민이. 와, 너무 재밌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있잖아요.
네.
마지막 날 금요일에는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이제 아리아떼.
네. 네. 네, 강남 유명 카페죠.
강남의 아주 유명 카페, 사진 찍기 좋은 그 카페 아리아떼에서 우리 이제 그동안 이제 노래를 불러서 올렸던 친구들 모두 다 모여서 콘서트를 할 생각입니다.
<laughs> 네. 아, 맞습니다.
네, 아주 좋은 시간도 될 것입니다.
네.
네. 와, 지금 들어와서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걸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할지. 네.
근데 요거는 또 정리를 해가지고 한번 또 카페에 올라가는 거죠.
네.
네.
네, 한번 이렇게 올려드려요.
네.
이거를 정리한 영상을 찍어가지고 우리 친구들한테 찍어줘야 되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들 와주시기 바라고요. 아, 보니까 이거 진짜 우리 그러면 한 번에 두 개도 올려도 되겠다.
와주시고. 네. 네.
그래서 조회수 높은 걸로 해가지고.
두 개 가능하죠. 그날 당일날 바로 배틀 뜰 수도 있어요.
조회수.
두 개 딱 해가지고.
좋아, 좋아. 두 개 딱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애들이 투표하게 해도 되고.
되겠네. 두 개 딱 해서.
그러니까 조회수보다도 투표.
어, 저게 어떡해.
투표. <laughs> 투표 가능합니다.
저는 지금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빨리 알려줘.
<laughs> 아, 수빈쌤 이거예요, 이거.
수민이한테 뭐 하는지.
바로 다시 틀어드릴게요. 수빈쌤 이거 해야 돼요. 정해놨어요, 저희가. 이거.
주세요.
<laughs> 이걸 또 보게 되다니. 수빈쌤이 하는 겁니다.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
<laughs>
냥냥! 냥냥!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 아, 고마워. 보송보송한 내 뱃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제부터 네 거야. 냥냥.
이겁니다. 요거 해야 됩니다, 이거. 요거예요, 요거.
저 왜? <laughs> 애교 동영상.
<laughs> 지금 무슨 얘기 나오고 있냐면 강지용 쌤 입수할 때 비키니 입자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지금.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안 된다니까. 염색만으로는, 그냥 염색으로는 안 된다니까.
그래, 안 돼.
아, 저 빼주세요.
와, 왜 이렇게 웃겨. 네, 현승 친구 반갑습니다.
네.
아, 진짜 웃기다, 진짜.
고구려 전통.
고구려 전통 무예시와 라비. 아, 진짜 웃기다. 겨드랑이 캘리그라피 왜 이렇게 웃겨. 와, 진짜.
여기 다 정상 아닌 것 같아.
와, 진짜 여러분들, 이거 경쟁 짱이다. 5만 원, 5만 원 걸기.
아, 진짜 난리 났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려면 우리 친구들이 하루에 해야 되는 미션이 있어요. 그 미션을 완벽하게 해야만 합니다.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출첵 30개 또는 공부 인증 30개. 근데 만약에 30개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그날은 안 올라가는 거죠. 이 영상 볼 수 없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찍기는 찍는데 썸네일만 올리고 안 됐으니까 안 보여준다. 그럼 애들이 더 미쳐버릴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진짜. 와, 진짜. 근데 저는 진짜 감동스러운 게 지금의 좀 어렵고 우리 아이들 특히 좀 어려워하는 그런 시간인데 그럴 때 우리 선생님들이 살신성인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또 즐거움을 주고 또 그것을 공부까지 그 시너지 효과를 가질 수 있다는 게 참 기쁘네요.
네.
얼른 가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알자라디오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제 이 <laughs> 왜냐면 지금 약간 초조해가지고 오신 거거든요.
네, 지금 <laughs> 목사님
1분 전이라 가지고 여러분 이제 알자라디오 채널로 와주세요.
네, 알자라디오로 여러분들 와주세요. 자, 안녕.
<laughs>
자, 안녕입니다.
진짜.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네.